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리거 플러그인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왜 어떤 분이 신청을 해주셨냐면 이제 박건아님께서 신청을 해주셨고요. 이제 저희가 필요한 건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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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이제 버킷 파일이랑 이제 박건아님이 원하시는 이 트리거 JAR 파일만 필요합니다. 네, 물론 하마치나 이제 자신의 IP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거 다 스킵하고 적용법만 알려드리면 이제 서버 다른 것도 다 알려달라고 하실까봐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버킷 파일을 다운받으셔야 되는데요. 이제 네이버에서 마인크래프트 내가 만약에 하려면 1.7.10 버전을 할 거면 1.70이라고 써주시고요. 1.7.10 그리고 버킷이라고 쓰시면은 많은 블로그들이 나오죠. 여기서 저는 리스앤 도무님 거를 씁니다. 여기서 이 첨부 파일을 다 다운받으시고요. <clears throat> 다운로드 이렇게 다 다운받으시면 이거 첫 번째 거 1이라고 되어 있는 이 첫 번째 것만 이제 압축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요. 풀어주시고요. 제가 지금 이거 닉네임을 바꿔, 이거 이름을 바꿔야 돼서 바꿔주고, 이걸 이름에다 갖다 놓을게요. 압축 풀기. 지금 제가 여러분들이 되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버킷 폴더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실행 버킷 이거 누르지 마시고 그 밑에 밑에 거 눌러주시고 1을 쳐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엔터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세요. 그러면은 이걸 잡으시면은 이제 폴더가 이렇게 생기고 맙니다. 이제 모드도 생겼고 이제 여러 가지가 생기고 있죠 지금. 자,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여기서 <clears throat> 잠깐 알려드릴 거는 플러그인 자체에서는 이제 서버에서 열리는 것 중에서 그 서버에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싱글 플레이에서 트리거를 한다. 그럼 트리거는 싱글 플레이에서 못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멀티플레이에서 자기 서버에서만 트리거를 할 수 있다는 소리고요. 여기서 이제 스탑을 해주시고 꺼줍니다.
그리고 여기 서버 메모장이 있는데 만약에 이게 다른 걸로 되어 있냐 다 되어 있으면 연결 프로그램에서 <coughs> 메모장으로 바꿔주시고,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린다면은 이거는 이제 맵을 적용시킬 때 쓰일 폴더 이름입니다. 기본적으로 생긴 게 이건 야생 맵이거든요. 만약에 도시 맵을 하고 싶다 그럼 도시 맵이라고 되어 있죠. 그 이름을 월드로 바꿔주시고 얘랑 바꿔치기 하시면 돼요. 그러고 이제 뭐냐 서버 IP는 비워두시고요. Spawn NPC, NPC는 이제 NPC를 spawn을 할 거냐 말 거냐인데 true는 할 거다, false는 안 한다, 이런 뜻이에요. false 스펠링은 이거고요. true 스펠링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ommand block, 이거는 command block을 허용시킬 거냐 안 시킬 거냐인데 이제 보통은 시켜놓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정풍만 들어오게 할 거냐 복도도 같이 들어오게 할 거냐인데 정돌만 들어오게 할 거면 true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PVP는 된다고 해야죠. PVP 싸우는 걸 할 거냐 말 거냐. 네. 그리고 화이트 리스트는 이제 아이디만 적힌 사람만 들어올 수 해주는 건데요. 설정 같은 경우에서는 뭐 어렵기 때문에 간단하면서도 어려워요. 그래서 false로 해놓고요. 이제 이거는 사람이 최대치의 사람이 들어오는 최대 사람? 그러니까 100명으로 설정해 주시면은 100명까지만 들어올 수 있다는 소리예요. Spawn monster는 이제 몬스터가 spawn이 될 거냐 말 거냐인데 일단 저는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인, 그리고 포트는 건드리지 마시고요. 시작할게요. 그리고 모드도 넣어줄 거고요. 아, 이건 아닌데. 이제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jar 파일을 이제 이렇게 폴더에 딱 옮겨주시면 돼요. 그럼 적용이 된 거고요. 이제 모드를 넣어줄 건데, 제가 모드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 딱히 <clears throat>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제가 여기에 모드가 있어가지고 그럼 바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이거 르스앤도모 하고 V4.0 이걸 실행시켜 줄게요. <coughs> 이게 제 서버거든요. 기다려줄게요. 그동안 이거 들고 있죠.
네, done이 떴죠. 여기 보시면 done이 떴습니다. Done이 떴습니다. 그러면 서버를 열렸다는 소리고요. 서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서버에 들어오면은 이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OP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OP가 없어요. 이제 OP가 없죠. 당신은 이 명령을 사용할 권한이 없습니다. 혹은 sorry I but have you have 뭐 어쩌고저쩌고 떠일 거예요. 그럼 OP하고 버킷에다 OP하고 자신의 닉네임 해주시면 돼요. OP 띄고 자신의 닉네임 하시면 OP가 있기 때문에 이제 command 이제 명령을 쓸 수 있다는 거고요. 이제 트리거 플러그인이 적용이 됐나 한번 볼게요. 뼈다귀 VTC 이제 돼 있죠. 기본적인 눌러서 TP 하는 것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랑 색깔 VTC wolf를 만들어야죠. Set wolf spawn 아니 이거 move wolf wolf wolves spawn R spawn. 뭐였더라? 이거였나? Spawn 안 되네. 그냥 안녕하세요 뭐 하고, 아니야, set 안녕하세요, 아니야, 이렇게 되어 있지. 이게 안녕하세요 해주고, 어디였죠? 여기 여기다가 VTC TP 아니야, wolf 안녕하세요 TPing 뭐였지? 뭐였더라? VTC TP wolf 안녕하세요 하세요.
왜 안 될까요? 잠시만요. 아, 맞다. 이거 V, 아, OP, VTC, CMD, OP, warp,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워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트리거는 강좌를 제가 잘 못 해드릴 겁니다. 해달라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은 못 해드려요. 왜 못 해드리냐면 제가 트리거 실력이 없어가지고. 네. 이제 이 블럭을 딱 클릭하면은 이제 여기 안녕하세요로 워프를 하는 명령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박건아님께서 신청해주신 이제 플러그인 적용 방법 알려드렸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